언론의 권한보다 인간의 권한에서 피해구제는 반드시, 시민들의 피해구제 제도는 반드시 확보해야.
네,
아무것도 관계없는 사건을 가지고.
우리의 언론 적폐 환경은 80년 전두환 군부 쿠데타 세력이 일으킨 언론사 통폐합 이후에 형성된 낡은 언론 시스템 체제가. 기자뉴스TV 이준입니다. 언론개혁을 촉구하는 언론단체 인사들의 청와대 앞 1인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한국인터넷기자협회 김철관 회장께서 나오셔서 1인 시위를 진행하고 계신데요. 언론개혁 왜 중요한지, 그리고 문재인 정부 왜 언론개혁 이렇게 더디게 하고 있지 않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철관입니다.
네, 문재인 정부 그리고 정부 여당 민주당의 언론개혁이 완전히 실종된 상태인데요. 문제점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한 말씀 해주시죠, 먼저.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때 출마 당시 공약으로 언론개혁을 얘기했죠. 거기에 이제 주로 신문의 편집권 독립, 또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 또 우리 그 피해구조제도 이런 것들을 좀 주로 했었는데 4년이 지난 지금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죠. 뭐 가짜뉴스 때문에 뭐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도입한다 안 한다 이것 때문에 결국은 시간을 끌게 됐고, 또 여야가 가장 중요한 뭐 검찰개혁의 검찰개혁을 서로가 이렇게 뜯고 싸우는 바람에 검찰도 늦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또 언론개혁인데 이걸 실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언론개혁은 시대적 화두다. 21대 국회, 지금 이제 6월 국회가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엊그제 송영길 대표께서 언론개혁에 대해서 시민 자율권 철저하게 시민들과 논의해서 하겠다 이런 의견도 발표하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잘 지켜봐야 되겠는데 아직 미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와대 앞에서 언론개혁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현재 전국언론노동조합, 한국기자협회, 인터넷기자협회, 민언련 등 수많은 언론 현업단체와 시민단체가 지금 4대 언론개혁 법안을 촉구하고 있는데요. 우리 회장께서 지금 앞에 보면 공영언론 지배구조 개선, 신문 편집권 보장, 여론 다양성을 위한 지역 언론 지원 등의 이제 개혁 그 법안 촉구 내용이 있는데요. 조금 이렇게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죠. 어떤 내용인지.
신문법 관련해서는 사실상 경영과 편집이 분리가 안 된 거죠. 그냥 사주가 알아서 이렇게 마음대로 하고 있는 구조죠. 이번에 조선일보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자녀 사건, 삽화 사건이죠. 그리고 또한 문재인 대통령의 또 삽화 사건이 있었죠. 계속해서 이제 사건 사고마다 그런 삽화를 였는데, 이런 걸 보더라도 이건 편집권이 독립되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자행하고 있는 것. 그래서 신문법은 반드시 편집권은 독립돼야 된다. 편집위원회를 구성해야 된다. 이런 것이고요. 공영방송 지금 알다시피 정치인들이 나눠먹기식을 하고 있잖아요. KBS도 내일 모레 다가오고 있고 MBC도 이제 공영 이사 추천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분들이 여야 추천으로 나눠먹기 하다 보니까 정치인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걸 시민에게 돌려주자, 이런 구조로 가는 것이 이제 공영방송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피해구제 제도는 우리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시민이 언론에 피해를 당했으면 아까 방금 이야기했듯이 조국 씨, 또 대통령, 또 일반 시민들도 이런 피해에 대해서 정말 징벌적이 아니라도 정말 이에 대한 구제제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언론의 권한보다 인권이 중요하다. 인간의 권리가 더 중요하다. 이런 측면에서 피해구제는 반드시 시민들의 피해구제 제도는 반드시 확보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지역언론 문제입니다. 지역언론은 고사 상태입니다. 그래서 광고나 이런 걸 통해서 기자가 맹벌이라고 제대로 된 기사를 쓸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지금 지역언론 특별법이 한시적으로 시행되고 있지만 이런 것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걸 상시법으로 해야 되는 것도 동시에 지역언론 여론 활성화를 위해서도 지역언론 활성화만이 여론 다양성을 충족시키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대 입법 이것뿐이 아니라 포털 개혁이 중요합니다. 포털은 정말 국민에게 돌려줘야 되는데 이 언론이 사기업인 네이버나 다음에 기생해서 공적 여론을 장악하고 있고 돈을 벌고 있는 그런 구조, 이걸 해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시민사회단체나 이런 데서 이 포털에 대해서 너무 관대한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제도를 고쳐야 하는데 저희 평가인에 없어야 됩니다. 스스로 우리가 공영 포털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사실상 거기에 대응하는 그런 논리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게 안 되고 있다는 것이 참 가슴 아픈데, 포털에 지금의 포털이 자행하고 있는 이런 어부징 이런 걸 비롯해서 모든 그 행태들이 알고리즘도 공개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우리 시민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국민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자기의 재산 늘리는 그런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죠. 그래서 우리 포털 개혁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포털의 문제는 지금 짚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대부분 군소 그런 인터넷 언론사는 들어가지 못할 구조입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정부나 또 포털에 대해 반발을 하거나 또 약간 좌측에 있는 언론들은 애초에 입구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 제2평가위원회가 언론재단이라 이런 데는 들어가고 대부분 신문협회, 방송편집협회 이런 것들이 들어감으로써 실질적으로 시민사회단체나 또 우리 기자협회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정확하게 이 언론의 문제점을 지적해야 되는데 자기들 나눠먹기식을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컨설하고 있고 이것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해서 포털 개혁은 필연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회장님, 현재 국가기관 뉴스통신사 연합뉴스의 사장 선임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근본 책임이 바로 뉴스통신진흥회 이사 선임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요. 특히 국민의힘이 뉴스통신진흥회 이사 추천을 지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점에 관해서도 한 말씀 짚어주시죠.
이게 대단한 대단한 사건이죠. 어쨌든 공영방송이죠. 공적 언론인데 이 연합뉴스를 공영방송으로 취급을 안 한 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사실상 연합뉴스도 구독료든 뭐든 간에 국민의 세금을 350억 이상을 받고 있는 그런 언론사입니다. 그래서 이 언론사에 대해서는 시민이 감시할 필요가 있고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것도 아까 그 공영방송 이야기하듯이 여야 나눠먹기식, 국민의힘에서 야당에서 추천 안 하면 모든 구조가 안 되는 구조, 이런 것이죠. 그래서 국민의힘은 그걸 이용하고 있고 추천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국민의힘이 추천을 기다릴 거 아니라 몇 명이라도 구성해서 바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추천 안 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정치적 이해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이해관계?
최소한도 이걸 끌더라도 자기들의 여론은 그대로 끌고 갈 수 있다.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나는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국민의힘이 바닥을 치든가 이러면 이건 추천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는데 지금은 이런 걸 문재인 대통령 정부가 너무 민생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뭐도 못하고 있다 보니까 너무 못한 국민의힘이 그냥 비등비등한 민주당하고 여론이 더 앞서가든가 이런 구조 때문에 아 이거 추천 안 해도 우리 그냥 쟤들이 떠들어도 간다, 이런 월권을 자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국민의힘은 지금이라도 그런 언제든지 여론은 바람 같다. 지금이라도 결단을 내려야 된다. 이준석 대표가 최근에 거의 보수의 젊은 층을 이렇게 보수 혁신을 주창했는데 이런 주창에 맞게 이것은 여야 이런 눈치 볼 것이 아니라 서로가 이건 무조건 추천해서 같이 함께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전향적으로 빨리 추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2017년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의 힘, 원동력은 촛불 시민의 촛불 혁명이었습니다. 이후에 시민들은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을 촉구를 했지만 4년이 지났지만 별 성과가 없습니다. 우리의 언론 적폐 환경은 80년 전두환 군부 쿠데타 세력이 일으킨 언론사 통폐합 이후에 형성된 낡은 언론 시스템 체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MBC 정수장학회 문제, 그리고 연합뉴스만 하더라도 80년 통폐합에 의해 가지고 새로 출범한 당시의 지배구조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배구조, 낡은 언론 지배구조를 개혁하지 않는 한 새로운 미래 준비할 수 없습니다. 오늘 언론개혁을 촉구하고 계신 김철관 회장을 만나뵈었습니다.